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초대교회 시대로 돌아가서 예수께서 제자들과 이별하기 전에 가르쳐 주셨던 말씀이 무엇인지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본문의 내용은 나중에 성경에서도 꼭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아침 예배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양심을 씻고 주의 재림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에 대해서 듣고 묵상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열려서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고 순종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준비하시는 목사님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예수께서는 무덤에서 부활하신 후 곧바로 하늘로 승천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머무르시면서 중요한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무엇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경과 예언을 가르치셨습니다. 성경 전체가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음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성경 공부를 통해서 놀라운 믿음과 확신을 갖게 되었고 오순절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준비가 이루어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성경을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그 경험과 과정이 성경 공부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주께서는 부활하신 후 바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제자들 앞에 놓인 사업을 위하여 그들을 준비시키고자 사십 일 동안 지상에 머물러 계시면서 지금까지 그들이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을 설명하셨다. 오순절날 오순절 성령이 내리죠. 그 이전에 이 사십 일 동안 예수께서 부활하고 나서 사십 일 동안 이 제자들을 교육시켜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남은 이 마지막 교육기간입니다. 이 마지막 남은 교육기간 동안에 뭐를 공부시켰을까요? 제자들에게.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분의 초림, 유대인들이 당신을 거절한 일, 그리고 그의 죽음에 대한 예언들에 관하여 말씀하시고 그 모든 세목들이 성취된 것을 보여주셨다. 무슨 뜻이에요? 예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에게 성경 공부를 시켰는데 뭘 했다는 거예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공부시켰다는 것이에요. 구약 성경을 펼쳐놓고 메시아가 언제 태어나고 어디서 태어나고 태어나서 어디로 쫓겨다니고 태어났을 때 베들레헴에서 수많은 아이들이 베들레헴에서 통곡소리가 들리고 어떻게 살고 부자의 무덤 속에 들어가고 어떻게 죽고 은삼십냥에 팔리고 옷을 벗기우고 이 모든 구약 성경에 나온 메시아에 대한 모든 예언을 구약 성경을 펼쳐놓고 제자들에게 하나하나 따지면서 세목세목 보여주면서 이 예언이 나한테 이루어졌니? 이 예언이 나한테 이루어졌어? 이 예언이 나한테 이루어졌어? 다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언 공부입니다. 지나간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의 지나간 예언들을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제자들과 똑같은 경험 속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성경 공부를 통해서 진리에 대한 확신이 제자들 마음속에 새겨졌어요. 우리가 따라다녔던 구주가 정말 메시아였구나. 이것이 가슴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이 제자들의 경험이라는 건 무슨 특별한 남들이 모르는 어떤 구석에 있는 빛을 발견한 게 아니에요. 가장 단순하고 가장 확실하고 가장 알아야 될 그 중심 사상을 하나 팍 받아버린 것이에요. 이미 오래전에 그것을 알았어야 되고 확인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성경 공부를 할 만한 마음의 준비가 안 된 것입니다. 이 제자들에게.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라는 그 단순한 진리 하나로 이들의 생애가 완전히 변화되면서 어떻게 돼요? 오순절 성령을 위해서 준비되는 것입니다. 얼마 기간 동안에요? 사십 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성도 여러분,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많은 빛을 알고 많은 빛을 받아서 변화되는 그 좋은 유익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화될 때 단 하나의 중요한 진리를 보면서 우리의 생애가 완전히 뒤집혀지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것이 이 세상에 지금까지 살았던 모든 제자들과 사도들과 종교 개혁자들과 모든 사람들의 경험이에요. 우리는 어둠 속에 있어서 다양한 빛을 보면서 점점 빛이 세워져 가는 것도 있죠. 그 면도 분명히 있어요. 예, 바이블 칼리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정말 많은 빛을 통해서 진리가 차곡차곡 쌓이면서 퍼즐이 맞춰지는 그 경험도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의 인생이 뒤집어질 때는 하나의 중요한 가르침 속에 굴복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생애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까지 이 진리가 마음에, 이 제자들의 마음에 박혔어요? 내가 이제 나사렛 예수를 통해서 핍박하고 죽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마지막 환난에서 내가 여자의 남은 자손으로서 확고하게 쓸 수 있는 그 진리가 우리 마음속에 새겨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주님께서는 이 예언의 성취를, 이 예언의 성취가 뭐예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성취죠. 예언의 성취를 그들의 수고에 따를 능력의 보증으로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지금 나사렛 예수 나에 대한 구약 성경의 예언들이 내 생애 가운데 너희들이 눈에 보는 앞에서 다 이루어진 거 봤지? 이제 엄청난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는데 이거 잊지 마. 내가 오늘 너에게 가르쳐준 이 예언의 성취 잊지 마. 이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것만 잊지 않고 기억한다면 놀라운 능력으로 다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다음의 말씀을 본다. 이에 저희 마음을 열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저희 마음을 열어, 제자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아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다. 그리고 그분은 구원하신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리스도께서 제자들과 함께 보내신 날들, 이 사십 일 동안은 그들은 새로운 경험을 얻었다. 주님께서 일어난 모든 일들을 비추어 성경 말씀을 설명하시는 것을 들었을 때 그분에 대한 그들의 믿음은 더할 수 없이 견고하게 되었다. 그리스도 생애 전체에 대한 이야기가 구약 성경의 예언 속에서 확실하게 기록되어 있고 성취되는 그 모습을 확인하면서 그들의 믿음은 더할 수 없이 견고하게 되었다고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요, 우리 믿음은 더할 수 없이 견고할 정도로 이미 가르침이 다 전달된 거예요. 여러분에게. 그 하나하나를 정말 이 제자들이 받듯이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은 성장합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들은, 이 제자들은, 제자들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안다고 말할 수 있는 경지에까지 이르렀다. 어, 이제 내가, 내가 믿는 분이 누군지를 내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말을 하는 거죠. 그들은 그들의 사업의 성질과 범위를 깨닫고 그들에게 위임된 진리를 세상에 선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였다. 어, 이 제자들에게 이제 뭘 갖게 됐어요? 진리를 정확하게 들여다보기 시작하니까 놀라운 비전을 보게 되는 거예요. 내가 전할 복음에 전파되는 범위가 우리 동네가 아니라 세상 전체구나. <laughs> 이런 걸 깨닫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 왜? 열두 명에게 위임해 줬잖아요, 지금. 그리스도의 생애의 사건들, 그의 죽음과 부활, 이러한 사건을 지적하는 예언들, 구속의 경륜의 오묘함, 죄를 사하시는 예수님의 능력 등 저희가 목격한 이 모든 것들을 세상에 알려야 했다. 그들은 평화의 복음과 회개와 구주의 능력을 통한 구원을 선포해야 했다. 제자들의 복음은 간단해요. 그저 신약 성경에 보면 바울의 복음 보면 부활의, 부활의 복음이라고 그러잖아요. 부활의 복음.
설교할 때 나사렛 예수 죽었는데 삼 일 만에 부활했어. 그럼 끝이에요. 그 사람 설교는. 바울의 설교는 끝이에요. 부활했어. 다른 말 하지 마. 이분이 구세주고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야. 믿어야 돼. 살려면 믿어. 이거예요 그냥. 그런데 그들의 말과 확신과 신념이 너무나 분명하게 나가니까 사람들이 감당 못하는 것이죠. 복음은 단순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그걸 믿고 나니까 이 세상 근심 걱정이 사라져 버렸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누가 무슨 말 하겠어요? 그분을 믿고 나니까 내 인생이 변화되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놀라운 능력이 내 속에서 함께 한다는데 뭐라 그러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여기에다 대고. 이어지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업을 전진시켜야 하였다. 그들의 모든 언행은 죄인을 구원하는 큰 힘을 가진 그분의 이름에 관심을 집중시키는 그런 것이 되어야 했다. 내가 설교 잘하고 내가 교리를 꿰뚫어 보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나에 대한 자신이 아니라 그리스도에 대한 자신감입니다. 그리스도는 삼 일 만에 다시 일어나셨어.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는 거 내가 봤어. 이 얘기를 전하는 거예요. 이걸 믿으면 네 인생은 역전이야. 네가 노예든지 뭐, 뭐 백부장이든지 상관없어. 문둥병이든지 상관없어. 이 이름을 믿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복음이 전파된 거예요. 초대교회 때. 그들은 그들의 신앙을 은혜와 능력의 구원 되시는 그리스도께 고착시켜야 했다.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들의 표요, 그들을 구별하는 휘장이요, 연합의 띠요, 행동의 방향을 결정하는 권위요, 성공의 근원이 되어야 하였다. 그분의 이름이 없는 것은 그 어떤 것도 그분의 나라에서는 인정되지 않을 것이다. 어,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 귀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이름이 표예요. 그리스도라는 이름 하나 나가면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너 이거 받을래 안 받을래? 그리스도 받을래 안 받을래? 그리스도 받으면 행복이고 거긴 영원한 생명이야. 네 인생 역전이야. 여기서 강력하게 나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만 갖고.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 놓고서 나머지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결정된다. 그리스도를 받을 것인가 받지 않을 것인가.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나를 영접하는 것은 뭐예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길, 그리스도의 진리, 그리스도의 생명을 다 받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께 모든 것이 집중되니까 내가 낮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 뜻, 내 이름, 내가 다 낮아지게 되고 내 인생, 내 재물, 내 봉사, 내 선교 다 낮아지는 것이에요. 그렇게 될 때 주님의 능력과 영광이 높여지면서 우리 행복이 참된, 우리 인생이 참된 행복과 만족으로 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장사가 안 되고 사업이 망하고 뭐가 아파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냥 다 회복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내 이름으로 나아가 믿는 사람들을 모두 교회로 모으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주 단순하죠? <laughs> 너희들 내 이름으로 나가, 내 이름만 전해, 내가 누구인지만 말해줘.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용서받을 거야. 내 이름으로 회개하면 용서받을 거야. 내 이름으로 다 구원받을 수 있어. 이것을 전한 거예요, 이것을. 그분은 단순성을 유지해야 할 필요를 그들에게 분명하게 제시하신 것이다. 허식과 자랑을 적게 하면 할수록 선을 위한 그들의 감화는 더욱 클 것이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과 동일한 단순성을 가지고 말해야 했다. 그들은 예수께서 가르쳐 주셨던 그 교훈을 가지고 청중들에게 감명을 끼쳐야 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삶이 단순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허식과 우리의 거칠애와 우리의 자랑이 사라지면 사라질수록 감화력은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나를 높이고 자랑하면 자랑할수록 어떻게 돼요? 감화력은 사라집니다. 참 이게 기가 막힌 얘기예요. 우리가 한 길을 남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꿋꿋하게 묵묵히 입 다물고 한 길을 그냥 이십 년, 삼십 년 죽을 때까지 걸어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 가족들이 다 알게 돼요. 저 사람은 한 길을 걷고 있어. 저 사람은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어. 여기서 사람들이 큰 감동을 받고 바벨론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어떤 사람은 교리와 성경절을 받고 개종을 해요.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의심이 많아서 그렇게 아무 움직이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 생애를 통해서 계속해서 한 길을 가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제자들에게 그 사업이 쉬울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그들을 대항하는 거대한 악의 연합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그들은 홀로 싸우도록 버려둔 바 되지 않을 것이었다. 그분은 당신께서 그들과 함께 할 것이며 그들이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조건이 있죠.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전능자의 방패 아래 일하게 될 것이라고 보증하셨다. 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진리를 그대로 붙잡고 믿음으로 나가기만 하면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방패 밑에서 너희들이 일하게 될 거야. 어, 이런, 이런 엄청난 약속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만족하고 행복하고 자신감 있게 이 세상을 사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용감하고 강건하라고 명령하셨는데 이는 천사들보다 더 강하신 하늘의 군대 장관이 그 대열에 함께 서실 것이기 때문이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정말 진리로 연합해서 대열을 맞춰서 전진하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열에 함께 서시겠다고요. 천사들이요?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직접 오셔서 참가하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말씀이.
그분은 그들의 사업에 따를 박해에 대처할 만반의 준비를 갖추어 놓으셨고 사업의 성공을 친히 책임지셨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가 당할 환난과 고난의 모든 만반의 준비를 갖추어 놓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책임을 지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몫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몫. 그게 뭔가 계속해서 보죠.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고 그분과 연합하여 일하는 한 그들은 실패할 수 없었다. 실패할 수 없는 사람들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동쪽으로 가면 동쪽으로 가는 거예요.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 순종하고 그분과 연합해서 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연합. 그리스도와 연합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내 안에서 호소하고 말씀하시고 책망하고 인도하실 때 그대로 굴복하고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 나를 믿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말씀, 성령의 호소를 믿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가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예요. 내 육신과 내 생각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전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생활이에요. 너무 단순하잖아요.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하셨다. 모든 나라에 가라. 참 기가 막힌 얘기하지 않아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그 무식한 제자들에게 너희들 모든 나라로 흩어져. <laughs> 복음을 전해. 사람이 사는 세상 끝까지 가라. 그리고 내가 그곳까지 그대들과 함께 하리라는 것을 확신하라. 그대들을 버리는 때는 결코 없으리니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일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며 의무를 수행하는 너희를 도와주고 지도하고 위로하고 성화하게 하고 붙잡아주고 다른 사람들로 그들의 시선을 하늘로 향하게 할 수 있는 기별을 전하는 일에 성공하게 할 것이다. 어, 여기 무슨 기별을 전하라 그랬어요? 지금 무슨 기별? 예? 성화되는 기별. 그들의 시선을 하늘로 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별을 전할 때 내가 너희와 함께 할게. 무조건 기별 전하고 무조건 설교한다고 함께 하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함께 하시는 기별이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승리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놀라운 것은 동일한 약속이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자들처럼요, 넌 세상 끝까지 가라 이런 사명을 받지 못했어요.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사명을 받은 사람이 있으면 가십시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우리가 있는 곳에서 복음을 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믿음과 확신을 갖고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약속이 있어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항상 함께하며 의무를 수행하는 너희를 내가 도와줄 것이고 지도하고 위로하고 성화하게 하고 붙잡아주고 다른 사람들로 그들의 시선을 하늘로 향하게 할 수 있는 기별을 전하는 일에 성공하게 할 것이다. 우리가 기별을 전할 때요, 우리가 말씀을 전하고 전도할 때 그들의 시선을 하늘로 옮길 수 있도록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붙잡으십시오. 하늘 성소에 계신 그리스도가 유일한 소망입니다. 하고서 밀어붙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눈을 땅에서 떼어서 하늘을 바라보게. 그것이 전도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중요한 말씀을 배웠죠. 정말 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건 아주 단순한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해 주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는 한, 그리고 너희가 나와 연합하는 한, 내 뜻대로 너희들이 움직이는 한 내가 너희 인생을 책임지고 끝까지 간다. 이 얘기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세상의 고난과 시련 속에서 우리가 확신과 기쁨으로 전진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주께서는 아무리 논리적이라 할지라도 논쟁으로 굳은 마음을 녹이거나 세욕과 이기심의 딱딱한 껍질을 깨트리지 못할 것을 아셨다. 어, 성도 여러분, 어떤 논리나 논쟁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편견과 이기심을 깨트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렇게 설명합니다. 구주께서는 제자들이 하늘의 선물을 받아야 하며, 자, 하늘의 선물은 성령입니다. 성령을 받아야 하며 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아는 산 지식으로 살아있는 경험으로 뜨거워진 마음과 감동적인 입술로 선포할 때만 복음이 효과가 있으리라는 사실을 아셨다. 제자들이 자신들에게 위탁된 사업을 수행하는 일에는 큰 능력이 요구될 것인데 이는 죄악의 조수가 극도로 험하게 그들을 엄습할 것이기 때문이었다. 방심치 않는 단호한 악의 지도자가 사탄이 흑암의 군대를 지휘하고 있으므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도움을 힘입을 때만 의를 위하여 싸울 수 있을 것이다. 어, 성도 여러분, 주께서 주신 이 복음을 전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하늘의 선물 성령입니다. 성령의 큰 은혜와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지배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주께서 주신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복음에 대한 산 지식이 필요합니다. 살아있는 경험으로 뜨거운 마음과 감동적인 입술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말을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이 있어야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여전히 하늘을 열심히 쳐다보고 있었는데, 자, 예수께서 하늘로 승천하는 그 장면이죠. 제자들이 여전히 하늘을 열심히 쳐다보고 있었는데 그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사도행전 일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의 재림의 약속을 항상 새롭게 마음에 간직해야 했습니다. 그들이 본 하늘로 승천하신 그 예수는 이 땅에서 그분의 사업에 헌신한 사람들을 당신께로 데려가시려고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기다린 사람들에게 영광과 존귀와 불멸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것이다. 얼마나 감동적인 약속입니까? 죽은 의인들이 무덤에서 일어날 것이며 살아있는 자들은 그들과 함께 공중에 끌어올려서 주를 영접하게 될 것이다. 그들은 이 땅에서 들어본 어떤 음악보다도 더 감미로운 다음과 같은 음성을 듣게 될 것이다. 그대들의 싸움은 끝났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재림에 대한 분명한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을 만난다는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부활의 약속이 있고 우리 앞에 하늘로 승천하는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감사하고 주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갑시다. 세상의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확신과 기쁨으로 전진합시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에게 생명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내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안다고 말할 수 있기를 저희가 소원합니다. 가르쳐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신앙을 원합니다. 저희 마음의 재림 신앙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교만하고 이기적이던 제자들이 어떻게 주님을 대표하는 사도로 세워졌는지 과정과 경험을 그리고 성경 공부를 저희에게 개인적으로 가르쳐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저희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마지막 사명에서는 아침예배 채널을 유튜브에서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침예배 채널에서는 매일 새벽 네 시에 예배 영상이 올려지고 있으며 특별히 아침 아홉 시에 생방송 예배가 진행됩니다. 아침 아홉 시 생방송 예배가 아침예배 채널의 독특한 특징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아침예배 채널을 별도로 구독 신청하여 주시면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 아침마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 모두가 주 앞에 나와 예배 드리는 신앙으로 함께 나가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태산을 넘어 한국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아니 버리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 광명한 자비 늘 기뻐하며 영원한 천국 목적하고 그 크신 이름 찬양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그 밝은 빛이 내 영혼 속에 차고 넘치네. 할렐루야 늘 기뻐하며 주 이름 높이 찬양하리.